지금 소개해드릴 방은 딜럭스 가든입니다. 딜럭스 가든이고요. 룸 사이즈는 삼십이에서 삼십사 square meter입니다. 삼십이에서 삼십사. 자, 방번호 이백십칠 호고요. 이 층에 위치합니다. 이제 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방은 미니바가 무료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 아, 돈을 내야 됩니다. 자, 입구에서 보면 이와 같이 에, 퀸 사이즈라고 봐야 되겠죠. 에, 퀸 사이즈 침대가 하나 놓여 있습니다. 킹 사이즈로 보기에는 조금 작은 느낌이 있고요. 근데 하, 셋이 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킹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옆에서 보니까 세 사람 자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아, 소파와 테이블이 있습니다. 세 명 정도 앉을 수 있고요. 예, 우측에 이와 같이 미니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커피를 걸러 먹을 수 있는 기계가 있습니다. 아, 원두 커피를 즐길 수 있겠죠. 저기 이와 같이 생수 두 개가 주어지고요. 자, 여기 열면은, 에, 감자튀김 스낵이 나오는데 이건 유료입니다. 자, 밑에는 이렇게 컵이 있고요. 스푼이 있습니다. 저기 본 카페 나오고 커피 차 세트 나오는데 이건 무료입니다. 무료 제공합니다. 자, 여기 미니바, 에, 미니바, 여기 미, 룸은 이건 돈을 내야 됩니다. 프리가 아닙니다. 예, 공짜가 아닙니다. 돈 내야 됩니다. 자, 왼쪽에는 이와 같이 글라스가 있고 커피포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보면은, 예, 침대가 보이고요. 바깥에는 발코니가 보입니다. 왼쪽에는 티비가 보이고, 예, 화장대, 메이크업 테이블이 보입니다. 자, 이제, 아, 침대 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침대 쪽에서 보면 앞에, 예, 티비가 보이고요. 우측에, 예, 메이크업 스페이스가 보이죠. 그래서 화장할 수 있는 공간이 보이고요. 의자가 있고, 아, 유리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발코니가 있고요. 예, 수영장이 보입니다. pool view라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garden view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땐 pool view도 괜찮습니다. 예, 수영장이 잘 보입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이와 같이 미니바가 있습니다. 미니바가 있고 그리고 소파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이 방에서 보이는 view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방에서 보면은, 예, 환상적인 그런 view가 나오죠. 예, 환상적인 view가 나옵니다. 지금 보면은, 예, 방에서 보는 view입니다. 그래서 정원이 보이고요. 예, 야자수가 보입니다. 코코넛, 예, 나무가 보이죠. 그리고 수영장이 멋있게 보입니다. 자, 방에서 나가면 이와 같이 멋진 발코니가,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발코니는 뭐 소파 베드나 다를 바 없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자기에도 좋습니다.
예, 바깥에 보면은 예, 이와 같은 멋진 view가 보입니다. 예, 유방콕 사톤 호텔의 모든 룸은 view가 매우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설계를 잘해가지고 멋진 정원이 모든 방에서 보입니다. 자, 앞에 예, 여기 지금 예, 멋진 소파 베드가 보입니다. 우선 자도 좋습니다.